하나님 말씀 히브리서 12장 1절에서 2절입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경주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저는 그 앞에 있는 즐거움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우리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할렐루야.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아멘. 오늘은 십자가로 행복을 회복하자라는 말씀을 여러분과 나눌 것입니다. 십자가는 고통과 저주로 끝난 것은 아닙니다. 즐거움과 행복으로 이어진 것이 십자가입니다. 오늘 말씀처럼 저는 그 앞에 있는 즐거움을 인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자가를 잘 참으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에게 즐거움과 영광을 주신 거라는 걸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행복에 이르는 문과 같다, 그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이것이 십자가의 비밀일 수도 있고 신비일 수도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합니다. 십자가는 힘들고 무겁고 고통스럽고 괴롭고 그리고 우리에게 가장 처량한 것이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거기서 끝나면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의 의미는 우리에게 희망이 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의 주신 십자가는 우리에게 고통과 모든 고난을 겪는 십자가였지만 결국은 즐거움과 행복의 문을 열어주는 십자가가 됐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빌립보서에 있는 2장 8절 9절의 말씀을 보면 이름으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그랬습니다. 그리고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의 보좌에 앉게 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고난만 있는 것이 아니라 행복도 있고 즐거움도 있고 영광도 있고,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가장 귀한 자리에 세우는 축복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십자가에 대해서 잘 감당하고 또 여러분의 미래가 복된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십자가의 의미를 세 가지 정도 생각할 것인데, 첫 번째로는 십자가는 떠남을 의미한다. 한번 따라하시죠. 십자가는 떠남을 의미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음을 앞에 두시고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 뭐냐면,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씀할세 그랬습니다. 그래서 별세란 말이 뭘까 찾아보니까 별세란 말은 이 세상을 떠나 다른 세상으로 옮긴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오늘 예수 믿는 사람들이 상가집에 가서 쓰는 좋은 말이 이 별세란 말일 것 같아요. 별세하셨습니다. 누가 별세하셨습니다. 이 말은 뭐예요? 이 세상에서 하늘나라로 옮기셨습니다. 그런 뜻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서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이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 십자가를 지신 후에 하나님 나라로 옮기실 것을 말씀하셨다, 그런 내용으로 해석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별세란 말의 원어는 에소토스라는 말인데, 이 말의 뜻은 출애굽이라는 말과도 같은 뜻을 갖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애굽을 떠나 가나안 땅에 이른 것처럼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음으로 모든 사명을 다 끝내시고 하나님 나라에 옮기셨다는 말씀인 겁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3장 1절의 이하의 말씀을 보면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갈 때가 이른 줄 아시고, 그러니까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는 그것이 아버지께로 돌아갈 시간이었다는 걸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16장 7절에도 내가 떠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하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은 아버지께로 돌아가는 시작이 되었다는 걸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고, 그것이 바로 행복한 나라로 가신 것이라는 걸 말씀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면 우리들이 십자가를 지고 산다고 하는 삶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 여러분이 십자가를 지고 이 세상에서 살아갈 때에 우리의 그 근본적인 의미는 어디다가 둬야 될 것인가 하는 건, 우리도 예수님처럼 아버지의 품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십자가를 지고 우리가 이 땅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삶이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십자가를 짐으로 누구에게요? 아버지께로 한 걸음 더 옮겨가는 거예요. 아버지의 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십자가의 고난을 통해서 누구와 가까워져요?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하나님 안에서 우리의 삶을 행복한 삶으로 바꾸는 것이 십자가를 지는 삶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은 그래서 행복한 거죠. 예수 안 믿는 사람은 고난이 오고 문제가 생기고 그리고 가장 힘들어지면 그 사람들은 어떤 선택을 해요? 어떤 선택을 해요? 세상에서 최후의 선택은 끝내는 선택을 하죠. 그러면 여러분, 이 세상에서 우리가 아는 상식으로 이 세상에서 그 사람 끝나면 어떻게 될까요? 거기서 끝날까요? 영원히 더 심한 고통의 자리로 들어갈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우리는요, 십자가를 지면서 힘들고 어렵고 그리고 우리의 삶이 감당되기 어려운 그런 상황이 온다 할지라도 그 십자가를 통해 누구의 품으로? 하나님의 품으로 자꾸 옮겨가는 거예요. 옮겨가다 보면 그 모든 십자가의 고난이 뭘로 바뀌어요? 행복으로 바뀌어지고 하나님의 능력 안에서 우리의 삶이 천국으로 바뀌어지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은 십자가를 지는 게 불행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고난을 당하는 게 불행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일로 우리는 누구에게? 아버지께로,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갈 기회를 만들어 아버지 품 안으로 들어가면 그 아버지 품 안에서 하나님 나라의 행복을 가질 수 있다는 걸 말씀하는 것이고, 예수님도 그걸 즐거움이라고 표현을 하신 거예요. 그런 은혜가 여러분 속에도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 제약 많은 세상에 애착을 두고 살던 우리가 십자가를 통하여 이 세상의 애착을 끊어버리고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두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믿음을 다시 한번 오늘 갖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게 뭐예요? 너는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지시할 땅으로 뭐라고 했어요? 가라 그랬어요. 가라고 하는 이 말씀 속에는 떠나라는 의미가 먼저 포함이 되잖아요. 떠난다는 의미는 뭐예요? 하나님이 여기에 정착이 아니고 새로운 세계로 가라는 의미를 담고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오늘부터 떠남의 연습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예수님이 이 세상에서 십자가를 지고 하나님의 품으로 가는 것처럼 우리도 이 세상 모든 것에서 우리가 죄악에서 잘못된 삶에서 떠나 누구의 품으로? 아버지의 품으로 옮겨가는 변화들을 갖게 되는 것이 어쩌면 십자가를 통하여 행복을 얻는 비결이 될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오늘 이 행복의 길이 열려지시기를 바라고, 그래서 여러분 모두가 하나의 십자가가 종착이 아니라 다시 새로운 행복을 갈 수 있는 통로요 관문이라는 걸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좀 힘들어도 여러분 잘 견디면서 십자가를 지고 갔으면 좋겠어요. 견뎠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 관문을 잘 통과해서 즐거움의 날, 행복의 날이 여러분 앞에 이르렀으면 더 좋겠습니다. 그런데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하나 있죠. 그게 뭐예요? 반드시 십자가는 왜 십자가가 있는 거예요? 죄 때문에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십자가는 죄를 거기다 못 박는 거예요. 죄성을 못 박고 죄의 모든 요소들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여버려야 어디로 갈 수 있어요? 아버지의 품으로 갈 수 있는 거예요. 그 즐거움의 자리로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철저하게 이번 사순절 기간을 통해서 우리는 죄의 요소들을 십자가와 함께 못 박아버리고 우리는 다시 십자가 후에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광을 얻는 축복의 삶을 다시 시작하는 변화들이 여러분과 제 속에 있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십자가는 떠남이고 돌아감이라면 죄성에서 떠나고 하나님의 행복의 자리로, 정과 욕심에서 떠나고 거룩한 자리로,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행복의 자리로 옮겨가는 그런 삶이니까 오늘 떠나는 연습을 오늘부터 시작해보면 어떨까요? 아멘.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십자가는 버림을 의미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음을 가리켜 생명을 버리는 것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요한복음 10장 15절의 말씀을 보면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버린다 그랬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메시아의 죽음을 가리켜 영혼을 버리는 것이라고 이사야 53장 12절 말씀을 보니까 그가 자기 영혼을 버려 사망에 이르게 하며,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자기 생명을 버렸기 때문에 그 영광을 얻게 된 것처럼 그 말씀이죠. 그래서 십자가는 어쩌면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버리는 삶을 의미한다는 걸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좀 힘든 말이 되겠지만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십자가는 그냥 버리지 않고 무엇을 얻는다, 그거 아니잖아요. 십자가에 예수님이 생명을 버렸기 때문에 뭘 얻었어요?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얻으신 것이죠. 부활의 생명을 얻으신 것이죠. 그러니까 버리면 뭐가 있어요? 얻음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신앙은 언제나 힘들고 어려움을 만나서 버려야 될 것을 버려야 그 다음에 뭐예요? 하나님의 주시는 은혜와 축복과 영광을 얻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부터 우리가 선택할 건 뭐예요? 버림이, 뭘 버려야 되는지는 우리가 좀 선택을 해야 되겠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그 일들을 우리는 뭐 해야 돼요? 버리고, 십자가와 버리고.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가 버린 것에 대해서 또 뭘 해주세요? 다시 다른 걸로 얻게 하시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고난주간 사순절을 통해서 우리가 버리는 작업이 필요하다. 그래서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자기 생명을 버려 우리를 위해서 구원의 길을 열어주심으로 하나님이 그에게 하나님 나라와 영광을 허락해 주셔서 좋은 것을 얻게 하신 것처럼, 그 말씀이고, 우리는 이 세상에서 십자가의 모든 것들을 버려야 우리의 죄성과 악성과 더러움과 인간의 욕망과 모든 걸 버려야 하나님이 우리에게 더 좋은 것들을 주시겠다는 의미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오늘 십자가의 삶을 되돌아보면서 버릴 게 뭔지 나 자신에게서부터, 가정에서부터, 삶에서부터, 우리의 깊은 속에서부터 철저하게 버리는 그런 시간이 되어지길 바라고, 그러므로 하나님이 버린 만큼의 뭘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축복을 주시고 승리를 주시고 하나님의 돕는 역사를 허락해 주시는 더 좋은 걸 얻는 기회가 여러분 되시기를 바라고, 그런 삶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다 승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자, 그 다음에 제가 오늘은 설교를 좀 짧게 하려고 생각을 해서 좀 줄여볼까 생각합니다. 자, 십자가에서 자신을 버리는 버림이 예수님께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행복을 얻는 길이 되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다시 얻을 수 있었던 것처럼, 오늘부터 우리는 버리는 연습을 철저하게 한번 좀 실행하는 그런 시간이 한번 돼보자. 나를 철저히 내 안에 있는 잘못된 나를 우리가 버려보고, 죄를 버려보고, 정과 욕심을 버려보고, 미움을 버리고, 거짓을 버리고, 더러움을 버리고, 그리고 잘못된 우리의 생각과 삶을 다 한번 버려보는 작업을 해보자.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생명을, 우리에게 좋은 것을, 우리에게 행복을, 우리에게 기쁨을, 우리에게 축복을, 우리에게 승리를, 우리에게 영광을 주시지 않겠어요? 그래서 오늘부터는 버리는 연습도 해보자. 아멘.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십자가는 낮아짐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기를 낮추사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그러니까 예수님의 낮아짐은 얼만큼 낮아졌어요? 저 하늘에서부터 어디까지 왔어요? 이 땅에 오시고 인간으로 오시고, 그 다음에는요 종의 자리로 오시고, 그 다음에는요 죽음의 자리로 가시고, 거기까지 예수님은 쭉 내려가셨죠. 그죠? 예수님이 그렇게 낮추심을 통하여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귀한 은혜를 주신 게 뭐예요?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주셨잖아요. 천국을 주셨잖아요. 하나님의 영광을 주셨잖아요. 예수님은 낮아짐을 통하여 우리에게 그 영광을 주신 거예요. 자, 그랬더니 하나님은 또 역으로 예수님을 어떻게 하셨어요? 쭉 끌어 올리셔서 높이셨잖아요. 부활을 주시고 하늘 보좌를 주시고 영광의 자리를 주시고 하나님의 동동 뛴 자리로 예수님을 올려놓으셨잖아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낮아짐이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뭐예요? 높아짐으로 주신다는 거예요. 그걸 우리가 깨닫고 사는 게 지혜로운 삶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늘 깨달아야 지는 건, 사람은 그렇게 하지 못할 수 있지만 하나님은 반드시 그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시니까 우리는 자꾸 어떻게 하면 돼요? 낮아지려고 하면 돼요. 그러면 높여주는 건 누가 해요? 하나님이 높여주시는. 그러니까 우리가 스스로 높여지려고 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는 늘 뭐 하면 돼요? 낮아짐으로 가면 돼요. 낮아짐으로. 근데 사람이 그럴까요? 안 그럴까요? 사람은 자꾸 뭐 하려고 그래요? 높아지려고 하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낮아지게 하려고 하니까 시험이 오고 어려움이 오고 문제가 생기고 고통이 오고 그럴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는 오늘부터 뭐 하는 것만 하면 돼요? 낮아지는 것만. 한번 손 내밀고 한번 해보시죠. 우리는 어떻게 하자고요? 낮아지는 거예요. 끝까지 낮아지는. 그럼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거기서 높여주시는 거예요. 멋지잖아요. 그런 신앙을 오늘부터 다시 회복해서 살자, 그 말. 그래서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을 어렵게 할 수도 있지만 잘 우리가 진리를 깨닫고 하면 더 값진 삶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말씀을 여러분과 함께 간단하게 나누면서 십자가는 세 가지.
첫 번째는요, 떠남. 반드시 우리는 예수님이 떠남으로 끝나지 않았고 예수님이 떠남으로 새로운 문이 열려진 것처럼 오늘 여러분들이 이 세상 것에 모두 포커스를 두고 살던 그 삶을 떠나 우리가 누구의 품으로? 주님 품으로 가야 그때 행복이 있고 진정한 하나님의 축복이 있음을 깨달을 수 있다는 게 십자가를 통해 주시는 비결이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요, 십자가는 버림을 의미하는데 우리가 버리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다시 얻는 축복을 하나님이 십자가를 통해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요, 십자가는 무한히 낮아지는 것이고 그 다음에 하나님이 그 낮아짐을 통해 우리를 올려주시는 축복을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는 거니까 이번 시간들을 통해서 우리가 이 세 가지를 잘 가슴에 담고 여러분 남은 시간 동안 십자가로 행복을 찾아가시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